한화63시티는 학교 옥상을 이용해 친환경 재생에너지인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해 운영하는 강원도 학교햇빛발전소 1차 사업의 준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한화63시티와 강원도 교육청이 민간 투자 방식으로 추진하는 전국 최초의 학교 태양광 발전 설비 사업입니다. 한화63시티 조민희 기자입니다.
강원도 학교햇빛발전소 1차 사업의 준공식은 지난 10일 강릉 포남초교에서 이율국 대표이사, 강원도 교육청 민병희 교육감과 55개교 학교장을 비롯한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강원도 학교햇빛발전소 사업은 학교 유휴공간인 옥상을 민간투자사업자에게 12년 동안 임대하고, 민간투자사업자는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 운영하면서 생산한 전기와 공급 인증서를 판매한 수익으로 학교에 시설 임대료를 내고 동시에 옥상 시설물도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1차 사업은 총 5MW 규모로서 연간 5,973MW의 전기를 생산해 연간 석유 158만 리터를 대체하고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 676톤을 줄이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화63시티는 우수한 관리 운영 노하우로 오는 2016년까지 2, 3차 사업을 통해 남은 186개교 20MW 규모에 대한 공사도 성공적으로 완료할 예정입니다. 또한 한화63시티는 최근 정부세종청사와 넥슨 신사옥의 관리운영 계약을 연달아 체결하며 외부 시장에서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음에 따라 앞으로도 한화63시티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한화63시티 조민희입니다.